우리 데살로니가후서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후서는 어, 좀 재미있습니다. 사실은 데살로니가 전서 음, 후서가 꼭 쓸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 두 번째 편지를 쓰는 이유는 우리가 뭐 어, 다른 서신에서도 살핀 것, 것이지만 어, 자신이 썼던 편지의 내용 중에 좀 미진했던 거, 아, 요거 좀 더 얘기했어야 됐는데, 이런 미진했던 것들이 있거나 혹은 새로운 상황이 발생해서 그 상황에 대해서 좀 부가적 설명이 필요하다는 어, 것 때문에 보통 쓰게 되죠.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후서도 그런 관점입니다. 첫 번째 편지를 쓴 후 몇 달 지나지 않아서 쓴 것으로 알려지는데 역시 고린도에서 쓴 편지입니다. 자, 그러면 데살로니가 후서를 두 번째 편지를 썼으니까 무슨 특별한 문제가 있었던 것일까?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데살로니가 교회가 성장하고 있다는 소식을 바울은 계속 듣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장하고 있는 교회, 아름답게 믿음을, 믿음이 자라고 있는 교회들에게, 교회에게 뭔가 좀 더 해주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그런 거 있죠, 여러분. 이거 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자녀들도 키울 때 이게 공부도 안 하고 그냥 뭐 못된 짓만 하고 뭐 이렇게 그렇게 하면 뭐 주고 싶지도 않잖아요. 근데 아니 이놈이 아주 열심히 공부하고 정말로 바르게 살고 열심히 어, 삶을 추구하고 그러면 아버지 어머니 입장에서 보자면 뭐 좀 더 주고 싶잖아요. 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더 해주고 싶고 더 이렇게 도와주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쓴 목적도 그와 같은 것 때문입니다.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그들의 아름다운 신앙에 대한 소식 자체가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계속 성장하는 모습이 바울을 너무 즐겁게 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삼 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 사이에도 성장하고 있었고 바울은 이런 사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당연하다. 그러니까 이게 점점 점점 자랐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주의할 것이 믿음이 더욱 자라고 라고 표현한 이 자라고는 일반적으로 그냥 자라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이거 헬라어 단어로 읽어보면 휘페라욱사노, 휘페라욱사노 이런 단어를 쓰고 있는, 이거는 뭐냐면 과도하게 자라다는 뜻이에요. 과도하게 자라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자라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가르친 것은, 내가 준 것은 요만큼인데 이만큼 컸잖아요. 이 가끔 지도자들이나 가끔 어, 이 어머니 아버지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이렇게 멀리 떨어져 나오면서 아이에게 떨어져서 이렇게 무슨 직장이나 뭐 등등등 때문에 멀어 자주 만나지도 못하고 어쩌다 한 번씩밖에 못 만나고, 그래서 늘 부담을 가진 아버지가 어느 날 아들을, 아들을 통해서 아들이 혹은 딸이 너무 멋있게 자란 거예요. 놀아주지도 못하고 일주일에 한 번 주말에 왔다가 바쁘게 오니까 그냥 빨리 잠자고 또 하루 이틀 지난 다음 다시 지방으로 내려가고, 그래서 어린 이 아들의 딸의 그 유년과 소년 청, 청소년 시절에 같이 있어주지 못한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얘가 너무 너무 뭐 근사하게, 야 정말 거의 아버지가 없이 자란 것 같은데 진짜 멋있게 근사한 사람으로 잘 성장한 것을 보면 너무 감동하죠. 야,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희들 이렇게 잘 자라줘서 너무너무 고맙다. 어? 어머니와 함께 이런 모습이 너무너무 자랑스럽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근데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렇게 성장한 거예요. 가르친 것보다 더 성장하다. 이건 목회자들의 꿈입니다. 아, 내가 가르친 건 요만큼인데 <laughs> 이걸 듣고 이만큼 열매를 거둔다면 그거만큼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항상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건 내가 한 것이 아니고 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자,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 편지에서 우리가 걱정했던 거 아시죠? 환난과 박해 이런 것들 때문에 걱정했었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잘 견디며 본을 보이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편지를 쓰면서 매우 기뻐합니다. 그리고 자랑스럽다. 너희들이 참 멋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일 장 사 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그러니까 다니는 곳마다 그냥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막 자랑하는 거예요. 야, 정말 너무너무, 아, 우리가 별로 해준 것도 없는데, 이런 얘기죠. 물론 역시 또 문제는, 약간의 문제는 있었습니다. 여전히 종말에 대한 문제가 있었는데 잘못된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편지에서 바울은 주의 재림과 모든 죽은 자와 지금 살아있는 자들이 끌어올려 함께한다는 미래적 사건, 종말론적 사건에 대한 설명을 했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는 어떤 얘기들이 떠돌고 있었냐면 거짓된 가르침이죠. 이 장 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한 거짓 가르침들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 거짓 가르침의 핵심은 뭐냐 하면, 아니 주의 날, 이미 주의 재림이 이미 이르렀다, 이런 주님의 재림이 이미 이르렀다는 주장입니다. 지금도 사실은 이런 거짓 가르침, 이미 주님의 재림이 이미 왔다, 공중 재림이 이미 이루어졌다, 이 안식교 같은 것은 그런, 그런 입장에서 출발한 교회거든요. 그런 종말론적인 왜곡된 가르침들이 그들 가운데 회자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 이 같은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하여서 이 거짓 교사들이 어떤 방식을 어, 택했느냐 하면 직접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해요. 아, 내가 직접 들었다. 요즘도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 성경의 어떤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요. 누가 항의해요. 아, 이거 왜 이렇게 해석하냐고. 내가 주님으로부터 직접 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직접 들은 적이 없는 우리는 그냥 괜히 주눅이 들어가지고 그런가 보다 하잖아요. 이게 이단이 힘을 얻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다 이단들은 직통 계시를 받거나 자기가 그리스도이거나 자기가 성령이거나 자기가 직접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았거나 이런 방식을 택한다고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도 그런 사람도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또 다른 부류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어떤 거냐면 바울에 대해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에 의해서 세워졌으니까 바울에 대한 존경심이라든지 신뢰도가 상당히 높았죠. 그래서 바울이 편지를 보냈다, 바울이 그런 편지를 보냈다라고 위조 편지를 들이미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 같은 거짓된 것을 주의시키고 그것이 아니다, 내가 그런 편지 보낸 적이 없다는 것을 말하기 위하여서 친필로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이 어, 별로 친필로 쓴다는 표현 자체가 여러 서신에서 나오지 않는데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 그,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삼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어, 바울이 직접 편지를 쓴 것이 아니고 바울이 이렇게 계시적 사건을 얘기하면 대필을 했어요. 뭐 두기고라든지 어, 디모데라든지 등등 이렇게 대필을 해서 썼는데 그거 자체가 필체가 보이잖아요. 그것에 대한 어, 이게 바울의 편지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 자신의 친필을 한 거예요. 마치 이제 편지를 우리가 타이핑을 치고 난 다음에 하정완 목사가 보낸, 직접 보낸 편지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마지막에 사인을 직접 하는 것과 유사한 겁니다.
어, 여러분, 이와 같은 부분을 통해 가지고 이 잘못된 가르침들에 대해서 환기시키려고 하였습니다. 어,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이 절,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여하튼 이 같은 거짓 가르침에 대하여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사실 두 개의 극단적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나는 주님이 재림했다고 믿고 매우 흥분한 반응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극도의 두려움에 사로잡힌 반응이었습니다. 바울의 두 번째 편지 쓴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이런 측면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매우 분명하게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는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날 것이다. 반드시. 첫째, 하나는 믿던 자들이 그리스도를 버리고 떠나는 배교가 벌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던 자들이 예수를 버리고 교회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떠나게 될 것이다. 뿐만 아니라 다른 형태의 모습으로 변질되어 갈 것이다. 그러니까 이 종말의 현상 중에 하나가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 뭐 등등등 얘기하면서 이게 변질되어지거든요. 복음이 변질되어져서 말씀이 왜곡되어지는 상황이 종말의 특징입니다. 또 하나는 스스로 모든 종류의 우상과 신이라고 주장하는 것을 뛰어넘어 이 장 삼 절 멸망의 아들, 멸망의 아들이 등장할 것이다. 곧 정확하게 말하면 이 장 사 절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완벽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현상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있기 전까지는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주님이 재림했다는 소식은 거짓이다, 이렇게 바울이 강조한 겁니다. 어, 우리가 이 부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주님의 재림보다 먼저 일어날 것들, 전면적인 배교와 완벽한 적그리스도의 등장, 이런 기준은 오늘 우리에게도 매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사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크게 걱정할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이런 편지를 쓰긴 썼지만 어, 오히려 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믿음이 좋은 사람들에게는 기도를 부탁해요. 제가 어디 집회를 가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어, 기도를 부탁할 수도 있잖아요. 물론 제가 부탁하는 사람이 제 아내라든지 목회자들에게 부탁하지만 또 제 아내는 또 제 아내가 볼 때 기도를 부탁할 만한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 바울 역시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홀로 하나님 앞에 단독적인 목회의 전도, 전도 사역을 하였던 바울이 기도를 요청하는 거죠. 삼 장 일 절 공동번역으로 교우 여러분 마지막으로 부탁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더욱이 바울의 사역은 하나님의 뜻을 쫓는 사역이기 때문에 기도의 필요를 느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고 있었어요. 이 장 육 절. 그리고 그것을 주동하고 있는 적, 이 적그리스도에게 속한 이들도 있었어요. 그들은 강력한 악을 갖고 있었고 나쁜 의도를 가지고 사람들을 현혹하고 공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기도를 부탁드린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이 참 바울의 참 아름다운 부분으로 보이는데, 바울이 결정적으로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기도를 부탁한 이유는 바울 자신이 가진 믿음이라 할지라도, 자신의 믿음이라 할지라도 자신의 믿음을 온전히 믿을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사람이 결정하고 사람이 소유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삼 장 이 절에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님이라. 그러니까 우리들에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다오. 그러니까 내가 믿음이 있는 사도처럼 여러분이 보이지만 내가 언제 무너질지 모릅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 상당히 안팎에 많은 적들의 공격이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목사들에게도, 목사인 저를 위해서도 여러분은 기도해 주셔야 돼요. 이게 그래야 단단하고 바르게 서서 목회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수요일마다 중보기도를 늘 드릴 때 거기에 목회자들을 위한, 저를 위한 뿐만 아니라 우리 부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과 또 장로님들, 또 우리 밥집 리더들 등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리더들이, 리더들 역시 온전한 믿음을 가졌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끊임없이 기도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것이 당연한 거죠. 바울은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더 열심을 내고 게으르지 말고 우리 더 열심히 살자. 더 열심히 살자. 그러니까 늘 어, 더 열심히 살자 이런 얘기. 그러니까 우리가 저도 목회를 좀 하다 보니까 얘기하는 게 그거잖아요. 우리 더 열심히 믿어봅시다. 아, 이 정도 수준에 머물지 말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 봅시다. 더 성숙으로 이릅시다. 이렇게 강조하게 되는 이유는 이 바울의 모습과 유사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울이 뭘 얘기하냐 하면 삼 장 구 절에 내가 얼마든지 내가 하고 있는 수고의 삯을 어, 받아서 어, 일할 권리가 있었지만 그러나 내가 그걸 받지 않고 어떤 임금도 어떤 사례비도 받지 않고 직접 노동하며 산 이유를 설명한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옳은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위함이었어요.
어, 삼 장 구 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십삼 절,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사실 이게 목회자인 저에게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목회를 하면서도 원칙처럼 지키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어, 제가 교회로부터 받는 어, 사례비 외에는 어떠한 것도 교회에다가 청구하지 않는 것에 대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사역자들과 같이 밥을 먹는다든지 어디를 간다든지 그러면 그거는 이제 개인적 사비죠. 당연히 내가 어디를 다니든지 뭐 모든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교회로부터 일정량의 어, 사례비를 받았는데 이것도 너무 감사한데 이것 외에 들어가는 모든 경비들, 심지어 집에서 쓰는 종이 하나, 뭐 펜 하나, 아 당연한 거잖아요. 그건 전부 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쓰는 거죠, 당연히. 하지만 내가 받은 월급에 이런 모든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행동하는 거죠, 사실은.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 겁니다. 근데 바울은 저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상당히 멋있는 분이셨어요. 어, 그런데 바울이 걱정하는 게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너희들도 지금 내가 보여준 그 본을 쫓아서 그렇게 열심히 살고 어, 희생하고 헌신할 텐데 이렇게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이렇게 했습니다. 예, 사실 누구든지 선을 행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복음을 받아들인 후 지금까지 멋있게 걸어온 것처럼, 하지만 꾸준히 성실히 생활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실제로 많은 교인들이 처음에 열심히 내요. 열심히 처음 믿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희생하고 열심히 헌신해 하다 보니까 나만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어떤 때 보니까 어느 이 나보다 먼저 믿은 어느 집사, 어느 권사, 어느 장로님도 안 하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되나? 아 리더들도 저렇게 안 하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되나? 아 심지어 전도사님, 목사님들도 저렇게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은데, 아니 뭐 그렇게 뭐 제대로 헌금도 안 하는 것 같은데 나까지 그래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가 초기 교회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얘기하면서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바라보는 것이고, 그날이 이르기까지 우리의 삶의 믿음의 경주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얘들아 낙심하지 말아라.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에 대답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삶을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내가 너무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야. 열심히 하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 삶을 놓치지 말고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모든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정말 하고 싶은 진심 어린 축복으로 편지를 끝을 맺습니다. 삼 장 십육 절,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누구에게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교회, 어, 누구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크리스찬이 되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교회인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바라보면서 참 많이 도전을 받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이 교회의 모습을 닮게 하시고 우리의 모습이 바울을 닮을 수 있도록 우리 목회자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바울이 마지막 축복한 것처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이 그대로 우리 모든 지체들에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